안녕하세요. 한능검 빈출지문만 알아도 충분히 80점 이상 맞습니다. 자, 오늘은 기본서 9페이지에서 13페이지 사이에 나온 핵심 주제 세 번째 초기 국가 부여에서부터 삼한까지 살펴볼 텐데, 먼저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하나 좀 외워줘야 될 게 요 부여, 고구려, 동예의 제천 행사를 먼저 좀 외워놔야지 안 헷갈려요. 제가 외우는 방법 알려드렸죠. 이거 어떻게 외웠습니까? 동무와 고동을 어영부영이 아니라 부영부영 까먹었다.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그래서 동무는 동예의 제천 행사는 무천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고구려의 제천 행사는 동맹, 부여의 제천 행사는 영고. 요 세 개를 먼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다시 동무와 고동을 원래는 어영부영 까먹었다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동무와 고동을 부영부영 까먹었다 이렇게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부여를 먼저 보자고요. 부여의 빈출지문은 일단 사출도, 사출도가 잘 나와요. 그래서 여러 가들이 별도로 사출도를 주관하였다 또는 사출도를 지배하였다. 요 가들은 동물들로 구성되어 있는 뭡니까? 마가, 우가, 저가, 구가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12월에 영고라는 제천 행사를 열었다. 우리 아까 여기에서 봤던 동무와 고동을 부영부영 까먹었다고요. 그래서 여기에 얘기한 요거 부여 영고죠. 다른 거는 10월 달인데 요 영고는 12월 달이라는 거, 요거. 그 다음에 도둑질한 자에게 12배로 배상하게 하였다. 일책 12법이죠. 요거. 그래서 요 세 가지가 부여에서 가장 출제 빈도가 높습니다. 자, 그럼 기본서를 먼저 보면 기본서 9페이지에 뭐 여기는 여러분들 보시면 위치 알아놔야 된다 그래서 위치 요거. 자, 그 다음에 부여. 자, 10페이지 보시면 자, 별표 사출도. 그래서 요 가들이 어떻게 해요? 사출도를 다스리고 있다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영고 12월 달 제천행사, 부여의 제천행사가 영고다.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른 나라와 다르게 12월이었다. 그 다음에 방금 봤던 일책 12법, 요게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면 12배로 갚는다. 부여에서 출제 빈도 가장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구려 보자고요. 고구려는 일단 서옥제라는 혼인 풍습이 있었죠. 민며느리제는 어디예요? 민며느리제. 고구려하고 붙어있는 옥저. 그게 민며느리고 서옥제는 고구려죠. 그 다음에 제가회의 오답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정사암입니다. 정사암. 정사암은 백제예요. 근데 제가회의 고구려. 나라의 중대사를 결정하였다.
그 다음에 집집마다 부경이라는 창고가 있었다. 그 다음에 대가들이 사자조의 선인, 요거 알아둬요. 사자조의 선인들의 관리를 거느렸다. 조금 있다가 옥저와 동예에 나오는 읍군 삼로하고 요거하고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사자조의 선인, 요거는 고구려. 오케이. 자, 그러면 보자고요. 그러면 교재 고구려. 자, 요게 10페이지입니다. 10페이지. 자, 그러면 봤듯이 중요한 거 서옥제, 서옥제. 대릴 사이즈죠. 그래서 신랑이 혼인하기로 한 신부의 집 근처에 작은 집을 짓고 일정 기간 살다가 신부를 데리고 신랑 집으로 돌아가는 제도예요. 서옥제. 자, 그 다음에 동맹, 동맹도 아니고 고구려 동맹. 자, 그래서 고동, 고구려는 동맹이다. 제천행사. 뭐 내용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시험에서. 자, 그 다음에 부경 별표. 부경 요거 약탈경제였기 때문에 집집마다 작은 창고를 두었다. 그죠? 그 다음에 제가회의, 고구려 제가회의, 그리고 여기 사자조의 선인이라고요. 오케이. 자, 세 번째, 옥저의 빈출 지문. 옥저는 그냥 나왔다 하면 민며느리제죠. 그래서 혼인풍습으로 민며느리제가 있었다. 그 다음에 읍군이나 삼로라는 지배자가 있었다. 자, 읍군 삼로, 동예도 마찬가지예요. 읍군 삼로. 그러면 아까 고구려는 사자, 조의, 선인, 옥저와 동예는 읍군 삼로, 그리고 조금 이따 배울 삼한에서는 신지읍차, 신지읍차. 요게 좀 이따가 이제 삼한에서 나옵니다. 이렇게 세 개를 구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 핵심 3에서는 어느 나라에 해당하는 것인지 그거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그럼 이제 옥저를 볼게요. 옥저의 별표 민며느리제. 자, 한번 읽어볼까요? 결혼을 전제로 어린 여자아이를 남자 집으로 데려와 키우다가 성인이 되면 남자가 그 신부 집에 지참금을 지불하고 혼인하는 제도죠. 그 다음에 읍군 삼로, 요거 동예와 유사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 읍군 삼로. 그리고 참고로 옥저에는 요 가족 공동묘제, 골장제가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동예 볼게요. 동예는 뭐 가장 중요한 게 이 책화죠, 책화. 그래서 부족 간에 또는 읍락 간의 경계를 중시하는 책화가 있었는데 요런 지문으로 나오던가 아니면 다른 부족의 영역을 침범하면 소나 말로 변상하였다. 그래서 이 경계라는 말, 그래서 경계를 침범하면 요걸 보고 여러분들이 요게 아, 동예구나, 동예의 책화를 얘기하는구나 라는 걸 알아야 돼요. 책화라는 말이 여기 두 번째 지문처럼 이렇게 안 주어져요. 안 주어져. 그래도 이걸 보면 이게 동해 책화구나 라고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동해 특산물도 알아야 돼요. 당궁, 과마, 반어피 등이 특산물로 유명하였다 하면 이거는 동해 출제빈도 정말 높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아까 옥저와 유사하게 읍군 삼노라는 지배자가 있었다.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동해 보시면 요거 책화, 왕별. 사실 핵심 3에서 출제빈도 제일 높은 게 바로 요 책화입니다. 책화. 산천을 중요시하여 산과 강마다 각각 구분이 있었고 함부로 들어가지 않았는데 다른 읍락을, 그러니까 경계를 침범하면 노비, 소 또는 말로 변상하였다. 그 다음에 요게 무천, 요게 동무, 고동, 부영부영 까먹었다. 그래서 요 무천, 동해의 제천행사입니다. 무천. 그 다음에 읍군 삼노, 옥저와 유사하다 그랬죠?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요걸 알아야 돼. 특산물, 왕별, 당궁, 과마, 반어피. 요거 출제빈도 정말 정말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삼한 볼게요. 삼한. 삼한은 여기에서 이제 잘 나오는 거는 요 삼한이 재정 분리 사회였기 때문에 요 소도하고 관련된 내용이 잘 나옵니다. 제사장인 청군이 신성지역인 소도가 존재하였다. 또는 신성지역인 소도가 존재하였다. 요거 딱 나오면 그냥 삼한이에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신지읍차라고 불린 지배자가 있었다. 그 다음에 철이 많이 생산되어 낙랑과 외 수출하였다. 요게 이제 변한에 대한 얘기인데, 요 전체적으로 여기서는 변한에서 이랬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변한에서 이런 일이 있어. 이런 걸 안 물어봅니다. 그냥 이게 이 내용이 나오면 변한인데 변한이 삼한에 속해 있었죠. 그래서 삼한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또는 목지국 등 많은 소국들로 이루어졌다. 많은 소국들로 이루어졌다. 요거는 만에 관련된 내용인데 요 내용 둘 다도 어떻게 그냥 삼한에 대한 내용이다. 여기까지만 아시면 돼요. 우리 핵심 주제 3에서 나오는 문제들은. 자, 그래서 출제 빈도가 여기가 높아요. 요 세 지문이 가장 중요해요. 세 지문. 이건 참고로 알아두시고. 자, 기본서 13페이지 삼한입니다. 자, 여기 신지읍차 알아야 돼요. 신지읍차 알아야 되고, 신지읍차 나오면 삼한이구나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소도 중요해요. 소도. 재정분리사에서 소도였어요. 그래서 정치 지도자 이외에 제사장인 청군이 있었으며 신성지역으로 소도가 있어서 죄인이라도 소도로 도망을 치면 잡아가지 못했다. 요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또 중요하죠. 철 수출했다는 거. 요거 별표. 그래가지고 변한에서 철이 많이 생산되어 낙랑외, 여기 낙랑외 등에 수출했다. 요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철은 교역에서 화폐처럼 사용되기도 하였다. 그래서 낙랑외 등에 수출하였다는 지금 요게 삼한에 관한 내용인데 나중에 뒤에 가면 요 변한 지역에서 일어난 나라가 가야가 있어요. 가야에서도 낙랑외에 수출하였다. 이 지문이 그대로 나올 겁니다. 나중에 뒤에 가면.
자, 그래서 우리가 요 삼한까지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요 핵심3 여기에 나오는 문제 중에 단골로 나오는 오답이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삼에 모여 재상을 선출했던 뭐 이 지문 나오면 요거는 백제하고 관련된 오답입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까지 우리가 봤어요. 자, 이게 여러분들이 어때요? 좀 빈출 지문을 좀 보고 나서 기본서를 보니까 중요한 게 눈에 확 들어오죠. 들어온다고 하셔야 돼. 아셨죠? 자, 아무튼 빈출 지문만 알아도 80점 이상 충분히 맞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